안녕하세요. 저의 1일 브이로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김지인이라고 합니다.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Trade dependency ratio and countries. This it shows a large economic size. It is likely to show high economic growth.
어려워요.
A few moments later.
강의가 끝나고요. 이제 엄마가 심부름 시킨 세탁을 널어야 돼요. 한번 널어보겠습니다. 또 어디를 가냐면요. 세탁소를 가야 해요. <laughs> 맡긴 옷들을 찾아서 다시 갈게요. 오늘 처음 밖으로 나오는 건데 날씨가 굉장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완전 따스하면서 바람이 살랑살랑 아주 좋아요. 여름이 왔나 봐요, 여러분. 도착!
네, 주세요. 네.
제가 아침도 못 먹고 점심도 못 먹고 원래 저녁만 먹거든요. 요즘 늦게 일어나가지고. 근데 좀 출출해가지고 편의점을 가서 요거트를 살까 하고 있어요. 아니요, 살 거예요. 지금 편의점 앞에 도착했답니다. 아, 오늘 날씨 진짜 최고! 사왔어요. 제가 오늘 사실 1시 반에 일어났어요. 그래서 아까 2시에 바로 실강을 들었어야 돼서 밥 먹을 시간도 없었고, 그리고 실강 끝나고 심부름에 솔직히 누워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서야 좀 간식? 밥은 아니에요. 밥은 이따가 따로 먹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것만 딱 먹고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제 새벽에 집에 들어왔거든요. 과제가 너무 많아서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를 하다가 집에 새벽 5시쯤 들어왔어요. 지금 많이 졸린 상태이고 뭔가 오늘도 좀 늦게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음 주 화요일까지 제가 8장의 paper 하나를 써야 되고 다음 주 금요일 날 전공 시험 2개, 법, International Law and 뭐였죠? 아주 바쁘답니다. 블로그를 시험 기간 때 찍게 돼서 재밌는 콘텐츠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유튜브를 보면서 먹고 있습니다. 보는 게 아니라 음악을 틀면서. 다 먹었습니다. 다 먹고 많이 배부르고요. 지금 나갈 준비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씻고 화장하고 옷 입고 다시 갈게요. 안녕. 준비를 다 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오후 6시인데요. 이제 얼른 윗옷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는 쌩얼이었는데 좀 많이 달라졌죠. 오늘 놀러 가는 게 아니고 공부하러, 카공하러 가는 건데 좀 꾸며봤어요. <laughs> 열심히 공부해야죠, 이러고. 이거는 나가기 전에 저의 강아지 프린스에게 줄 간식입니다. 프린스를 한번 불러볼까요? 프린스! 안녕. 미안해. 이제 제 친구들이 있는 압구정 카페를 가보겠습니다. 밤에는 쌀쌀할 것 같아서 긴팔 긴 바지를 입었고 가기 전에 분리수거 하고 가겠습니다. 버스를 타러 가고 있어요. 거의 다 도착했어.
제 친구 윤정이에요. 뭐야? 브이로그를 찍고 있지. Hi. 아니, 할 게 너무 많아. 부럽다, 오빠 졸업해서.
어? 취업 걱정 뭐.
취업? 아, 취업. 그치, 몇 살이지? 7살의 고충. 고민? 최대 고민? 취업 걱정. 나는 정말 잘 볼 수 있는지 없는지, 과제를 다 할 수 있는지 없는지.
공부하는 만큼 잘 볼 거야.
공부를 안 하고 있어.
분노의 타자.
PC방 오셨냐고요? 게임하고 싶어. 제 친구는 와세다 다녀요. 제 제일 친한 친구예요. 이제 제가 한번 공부를 좀 해볼까요? 과제.
A few moments later.
밤이 됐어요. 이제 다른 과제를 시작하려고 해요. 아이, 짜증나. 갑자기 코피가 나. 이제 편의점을 들렸다가 피방 가서 나머지 과제를 할 예정입니다.
That's right, that's right.
<laughs> 카페가 10시에 닫기 때문에 지금 9시 반인데 이 10시 제한은 언제쯤
That's right.
나 근데 이마에
풀릴까요? <laughs> 벌써 밤이야. 아니, 어제도 새벽에 나와가지고 해가 뜬 거야.
거짓말 치고 있네.
아, 진짜로 아침 5시, 새벽 5시, 6시니까 해 떠가지고 현타 오는 거야.
아,
과제 어제 진짜 많이 하긴 했거든?
그럼 뭐. 그럼 됐지.
근데 끝에쯤에는 게임으로 마무리해가지고 현타가. <laughs>
뭐 사야 돼?
약간 편의점 간식 먹고 싶긴 한데 살찔까봐.
그거 사러 가는 거야? 어.
또 오늘 닭가슴살 요거트밖에 안 먹었어.
맞아.
야,
아, 근데 배가 안 고프다, 막.
너도 그러면 히비스커스 티 좀 자주 마셔.
히비스커스 티가 입맛을 돋궈?
아니, 입맛을 돋는 게 아니라 식욕 억제 역할을 하고,
탄수화물 분해 안 돼.
아, 진짜?
그리고 탄수화물 분해를 엄청 잘해줘.
헉! 우와.
그 차가.
아니면 서브웨이에서 샐러드 사는 건 어떻게 생각해?
다이어트, 서브웨이 샐러드 괜찮대.
서브웨이 샐러드를 살까? 바이바이! 오빠를 보내고 이제 저희는 피방을 가고 있어요. 저기. 여기 몇 시까지 하지? 12시? 안녕하세요. 피방에 도착했어요. 저는 샐러드를 먹을 거예요.
제가 기말 때 엄청 많이 많이 먹어서 간식 같은 거나 야식 같은 거, 왜냐면 밤새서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은 식단 관리를 하려고 샐러드를 먹고 있어요. 네, 또 모르죠. 한 몇 분 뒤에 라면을 시킬 수도 있고. 제 친구는 강의를 듣고 있어요. 무슨 강의죠?
아, 이거는 교양이라서 생명과 윤리학.
생명과 윤리요?
맞아. 그래서 이렇게 떨어뜨리면은 과연 이 사람들을 구할까? 아니면 뚱뚱한 사람들을 떨어뜨려서 이 사람들을 구할까? 뭐 이런 윤리학에 관한.
윤리에 대한 거죠. 저는 제 final paper, 저는 지금 경영 수업의 과제를 하려고 해요. 짠! 여기 킥스타 커피가 카페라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제 친구 윤정이는 이제 집을 간대요. 안녕. 마스크를 거꾸로 썼네요. 이제 저는 집을 갑니다. 택시를 타야겠다. 과제를 다 끝내고 집을 갑니다. 집에 도착했어요. 오늘 제 브이로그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들 좋은 하루가 되셨길.